집사님, 이런 적 있으신가요? 고양이가 먹으면 안 되는 걸 먹고 있어서 깜짝 놀란 순간. 집사님이 반드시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입니다. 깃털 낚싯대, 털실. 집사가 한눈 팔면 고양이가 장난감에서 끊어진 깃털을 삼킬 수 있어요. 생각보다 이 깃털이 자주 떨어지더라고요. 두 번째, 비닐과 종이. 바스락거리는 소리 좋아하는 고양이들이 비닐을 자주 씹는데 비닐은 삼키면 엑스레이에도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위내시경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세 번째, 마스크 끈과 고무줄. 은근히 자주 생기는 사고예요. 고양이 카페에도 계속 사례가 올라오죠. 삼키면 정말 위험합니다. 마스크 사용하시고 어디 올려두셨는데 고양이들이 장난치다 먹어버린 경우가 많다고 해요. 네 번째, 색소 많은 장난감. 값싼 장난감은 색소가 잘 빠져서 유해물질이 몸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새 장난감은 꼭 물에 헹구거나 닦아주세요. 다섯 번째, 작은 물건이나 액세서리. 귀걸이, 바늘, 반지. 우리에겐 그냥 소품이지만 고양이에게는 장난감일 수 있어요. 해결책은 간단해요. 놀이가 끝나면 잘 정리해두는 겁니다. 장난감에서 끊어진 이물질이 바닥에 떨어졌는지 확인해주세요.